자, 오늘 거 해야 되는데, 아이, 그 좀 전에 방랑이, 황, 어, 방랑이란다. 개가 떴는데, 그 누구죠? 어, 일단 레이더부터 좀 조져놓고, 풍뎅이가 아니고, 그, 아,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핑크돼지. 어, 핑크돼지 집결이 떴는데 못 탔어요. 아, 원통하기 그지없습니다. 아주 원통해요. 자, 일단은 집결 하나 걸어놓고, 그 저거 레이더 임무는 해야 되니까요. 집결 하나 걸어놓고, 그 다음에 어, 자원 채집. 자원 채집 삼십일이 넘어가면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채집이 됩니다. 보세요. 삼 초 컷입니다. 삼 초 컷. 뭐 자원 레벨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예전에는 막 십 분 이렇게 걸려서 부대 운영이 힘들었잖아요. 지금은 어, 삼 초 컷입니다. 미쳤어요. 어, 패치가 아주 올바른 방향으로 패치가 됐어요. 레이더는 뭐 이따가 나중에 알아서 좀 처리를 할게요. 어, 레이더는 좀 처리를 해야 되고, 그러면은 지금 제가 해야 될 거, 방랑이 잡으러 가야겠다. 방랑이. 방랑이를 잡아야 되는데, 방랑이 백팔십, 백구십, 백구십을 하나 가죠. 음. 방랑이 하나 걸고, 오늘 은밀 노란색으로 유알로 보내셔야 돼요. 유알. 유알로 보내세요. 유알. 아시겠죠? 유알로 발송, 은밀. 그 다음에 보물은 그냥 알아서 까시면 되고요. 오, 예. 주황색 좋아요. 그리고 자, 오늘 트럭. 트럭도 마찬가지로 유알로 보내야 되는데, 어차피 요새 다 대부분 유알로 보내셨잖아요. 어. 뭐 크게 뭐 그건 없습니다. 그냥 두 대 일단 보내고, 오늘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거. 자, 일단은 자, 시즌 저거 상점, 상점 한번 보상을 싹 받고, 기간 확인하세요. 어, 싹 받고, 입구에 오픈런 받고, 그리고 영웅 배틀 패스 여기에 영법이 없군요. 현상금이네. 현상금인데, 어, 현상금 같은 경우 천 돼야 됩니다. 천. 선생님들. 무, 무료, 무료 총알이랑 다이아 총알까지 사시고, 어, 칠천오백 원 사시든지 해가지고 천 발을 채워야 돼. 천 발 채워서 여기까지 가야 됩니다. 아, 좀 전에 이거 하고 왔는데 또 이걸 설명하려니까 좀 뭔가 좀 미묘하군요, 이거. 자, 이 상태에서 보자. 초특가 이벤트 했고, 그러면은 여기 일 일 미션 들어가서 연맹테크 기부해주고요. 그리고 자, 영뽀 파로 갔는데 오늘이 화요일이네요. 그러면은 자, 연맹 선물을 받고요. 연맹 선물을 싹 받고 여기서 생존자 영뽑 한번 하고 생존자를 까러 갑니다. 생존자를 몽땅 여섯 개나 떴는데 간호사, 간호사, 장교, 교관, 교관. 어, 선방했군요. 예, 선방했어요. 관리자 안 나온 게 어딥니까? 수리공이랑.
핵심인 변호사나 과학자 이런 애들이 안 나와서 좀 섭섭하긴 한데 이 정도면 괜찮아요. 변호사 떴고요. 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떴고 이게 육십아홉 개니까 육십 개만 일단 깎게요. 음. 변호사 또 떴네. 미쳤다. 오늘 무슨 날인가요? 과학자도 떴네. 자, 생존자를 올리러 가서 변호사부터 하나 둘 올려주고 과학자도 하나 뿅 올려주고, 자, 밑에서부터 다시 갈까요? 보자. 어, 오늘 새로 나온 뉴비 친구는 없네요. 뉴비 친구 없으니까 일단 수리공 저쪽 넘기고, 간호사, 그 다음에 농민, 광부, 간호사, 간호사, 금강부, 과학자, 장교, 농민, 교관, 교관, 금강부까지 다 올려주시고요. 어, 얘네를 빠른 파견으로 완성을 시켜주세요. 자, 그리고 오늘 연대를 좀 볼까요? 오늘 연대가 어, 지금 일단은 팔 상까지는 완성을 했고요. 자, 오늘 연대가 생존자 일주일에 한 번, 언제? 화요일날. 은밀이랑 트럭 둘 다 유알로 보내시고, 그 다음에 건설 가속이랑 포장지 뜯기 요거 하시고, 그 다음에 새로 생긴 거 무장재료, 무기재료랑 무장코어. 자, 여기서는 <clears throat> 자, 여기 훈련을 시키고요. 영광, 영광 오늘 어차피 기존에 하시던 분들 리셋이 됐어요. 리셋이 됐고, 그리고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가속을 써야 되는데 가속을 안 썼네. 자, 오늘 군비 한번 볼까요? 유닛 증가군요. 잘 됐다. 유닛 증가하면은 여기서 가속을 한번 때립시다. 이렇게 뿅 때리고 생산. 어차피 장관은 포기했어요. 어, 줄이 너무 길어요. 그냥 완료를 시킬게요. 이거 유닛 군비를 좀 완성을 시켜놓고 얘기를 합시다. 자, 유닛을 십팔팔팔로 생산할까요? 요렇게 생산하고 요까지 남았네요. 요 친구는 좀 있으면은 생산해 줄 거고요. 음. 겸사겸사 이렇게 빨간불 들어왔으니까 빨간불 회수하고, 아, 이거 타고 싶다. 일 레벨이라도 황좀 정예병이라서.
자, 요거까지 해서 군비는 일단 끝났고요. 그리고 자, 임무 가서 보상을 받아요. 어, 보상 받고 요것도 받고 여기 십일 티 건물 가셔가지고 이거를 업그레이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업그레이드를 쭉쭉쭉쭉 올려주시고, 어, 더 이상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여기 있군요. 자, 연맹상점의 무기재료 요거 판매하니까 요것도 구매하셔야 돼요. 오늘 저게 저거를 추가된 걸 설명을 까먹었군요, 제가. 어, 자, 추가된 걸로 능력치를 올린 다음에 다시 들어가서 보스 도전하시면 됩니다. 보스 도전. 제 전투력이 얘 전투력보다 높잖아요. 어, 얘가 더 높죠? 그러면은 무조건 이깁니다. 자동 도전 보스. <clears throat> 자, 됐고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요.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는데 이게 또 보상을 준단 말이죠. 어, 보상을 준 걸로 또 능력치를 올리면 돼요. 자, 또 이겼네요. 좋아요. 자, 여기는 졌군요. 숫자가 얼핏 봤는데 밀리더라고요. 어, 졌어요. 졌으면은 정지가 될 겁니다. 정지되고 여기서 다시 한번, 어, 보상이 왜 안 들어왔죠? 보상이 들어왔는데 모자란 건가? 아, 보-, 들어왔는데 모자란 거네요. 어, 요거 해, 해주셔야 되고, 어, 그리고 겸사겸사 요거 화요일 팝업 하나 정도는 살게요. 음. 아, 충전 안 해놨군요. <laughs> 아, 충전 안 해놨어. 어쩔 수 없네요. 아무튼 오늘 요것도 올리셔야 돼요. 어, 요것도 올리셔야 되고, 지금은 요 데이터 이게, 이게, 이게 무장 코어 말고 얘가 모자랄 거예요. 얘가 모자란데, 근데 점점 가면 갈수록 코어가 모자라진다고 하니까, 아, 어디 갔냐? 무장 코어 여기 있죠. 얘가 점점 모자라진다고 하니까 일단은 재료보다는 코어 위주로 구매를 하세요. 구매하실 때 그렇게 하시면 되고, 보자. 상점 따로 안 산 건 없죠? 어, 안 산 건 없습니다. 그리고 가속 좀 사주고 자원도 좀 사주고, 요 상태로 하고, 오늘 건물 포장지 찢는 날인데 포장지를 언제 째냐? 자, 오늘 유닛을 지금 뽑았어요. 어, 십팔팔팔로 뽑았습니다. 어, 칠칠칠도 괜찮고, 그 다음에 테크랑 도시랑 도시 이렇게 있죠. 요 세 타임 중에 과금이랑 가속을 하시고, 여기 도시건설 밤 일곱 시, 아침 일곱 시 이때 포장지를 오픈하시면 됩니다. 포장지. 포장지를 쫙쫙 찢어주면 되는데, 자, 요거 누르면은 팝업 뜨는데 요거 제발 체크하지 말고, 체크하지 말고 확인, 체크하지 말고 확인하세요. 아시겠죠? 그거만 주의하면 돼요. 솔직히 화요일 날은 건설, 건설은 포장지, 어, 두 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른 거 없어요.
그리고, 어, 지명수배 미사일. 지명수배 미사일이면은 여기 위치만 바꾸면 돼요. 어, 테슬라랑 스위프트가 앞으로 온다. 그 다음에 버섯을 낀다. 버섯을 낀다. 그리고 정찰기 하나 보내야 되죠. 정찰기를 보냈다가 취소. 그리고 발사. 이렇게 발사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 세 번만 발사하면 돼요. 어차피 지금 암시장 기간도 아니고 그래가지고 딱 세 번만 하시면 돼요. 한 번 했고요. 자, 갔죠? 그럼 그 사이 우리는 뭐하냐? 투기장 가서 좋아요 세 번. 하나, 둘, 셋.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하고 한 판만 하고요. 어. 자, 일 승. 일 승 해놓고 다시 나가서 지명수배를 숑 보냅니다. 요렇게 숑 보내주고요. 다시 투기장 가서 자, 빠르게 오 승을 하시면 돼요. 오 승. 이 승 했고요. 삼 승. 자, 사 승입니까? 사 승. 그럼 이 기세를 몰아서 마지막 오 승까지 갑시다. 오 승까지 완료했네요. 그러면 오늘 투기장 끝! 자, 오늘 이번 주까지 마감인데 아직 시간 남았죠? 그래서 투기장 끝! 마지막으로 미사일 지명수배도 한번 보내주면 끝! 어, 이러면은 뭐 딱히 더 이상 추가로 할 건 없어요, 오늘은. 자, 가방 들어가셔서 상자들 까시면서 에스에스알 장비 상자 요거 하나 피리 까주세요. 피리. 어, 요 정도 하면 됩니다. 다른 거는 뭐 없어요. 음, 없고, 보자, 뭐 잊어버린 거 있나? 아, 군비 설명하다 말았구나. 자, 요거 아까 드론 강화 요거는 열한 시랑 상관이 없는데 영웅 증가 이게 스펙 셋이니까 땡겨서 하세요. 어, 땡겨서 하세요 말하지 말고 그냥 제가 땡길게요. 요렇게 유닛이 끝났으니까 영웅 강화 땡기고 그냥 영법 삼십 배로 때웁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끝. 그러면은 군비가 깔끔하게 두 번째 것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됐고, 그 다음에 요거 위치 원상 복구 해놓는 거 잊지 마세요. 요거까지만 하면 돼요. 화요일은. 화요일은 진짜 뭐 할 게 없습니다. 요거까지만 하시면 됩니다.